조명. 이제 엘이디를 빼고 조명을 논할 수 있을까? 기존의 조명보다 한 차원 높은 광효율은 물론 비교할 수 없이 저렴한 전기 소비량까지 우수한 성능으로 조명 시장의 판도를 바꾼 이 엘이디 조명의 황금기를 이끄는 기업이 있다.
산업 현장은 물론이고 일반 가정집에도 엘이디 조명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엘이디 조명들을 개발부터 생산까지, 그것도 무려 이십 년 동안 우수한 기술력과 생산시설을 바탕으로 이뤄온 기업이 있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빛으로 사람의 감성을 디자인하고 고객 삶의 질을 높여주는 환경 친화적인 제품을 생산하는 조명기구 전문 제조회사입니다. 엘이디가 사용되는 분야는 상당히 많지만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조명입니다. 시력 보호와 에너지 절전, 그리고 광효율 및 광속 유지율이 향상된 엘이디 조명을 자체적으로 개발 및 생산, 검수, 그리고 판매까지 함께하고 있는 엘이디 조명 전문 기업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설립 이후 이십 년의 노하우를 통해 인테리어 조명기구 및 경관 조명, 비상 조명 등 형광등 기구, 엘이디 조명 기구 등 건설 부문의 필수적인 조명 제품을 개발한 이들. 또한 에스코 사업을 통해 에너지 절약을 선도하고 있다.
다양한 고효율의 엘이디 조명을 개발하고 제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작하고 계신 조명에 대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기존 백열등 대비 열두 배, 형광등 대비 네 배 수준의 전력 효율을 보이는 엘이디 조명은 수명 또한 오만 시간으로 기존 조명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수합니다. 또한 저희는 전자파 및 플리커 현상을 제거한 건강한 빛, 편안한 빛으로 사용자의 시력을 보호하며 유리 제품이 아닌 고급 확산 아크릴 커버를 사용하여 안정성은 물론 빛 투과율 및 효율을 향상시켰습니다.
엘이디가 가진 기능을 충분히 활용해 기능을 업그레이드한 이들의 제품. 이 밖에도 방진, 방수 기능까지 탑재해 다양한 환경에서도 성능과 수명을 보장한다.
저희 엘이디 조명은 각 세대에 필요한 공간마다 세분화된 제품이 구성되어 있으며 제품의 효율과 디자인, 색온도 등 품질 면에서도 최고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엘이디 조명 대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더 뛰어난 효율성을 자랑하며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고 시력을 보호할 수 있도록 가정용에 가장 적합한 사천 켈빈과 오천칠백 켈빈의 색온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절약에 따른 온실가스 감소는 물론 빛 공해 방지까지 이러한 우수한 효과로 매입형, 고정형, 보안 등에 이르기까지 녹색 제품 인증을 획득한 것은 물론 환경표지 인증, 고효율 인증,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등의 다양한 인증을 획득하며 제품의 기술력을 인정받았다.
품질의 신뢰성을 인정받아 엘이디 조명 시장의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이들 기업. 국내 최고의 생산 설비와 장비를 통해 만들어진 이들의 제품은 국내 유수의 건설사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원자재 검사부터 제품의 생산 및 검사와 출고까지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대의 자동 엔씨티와 세 대의 절곡기 및 용접기로 철판을 가공하고 자동 도장 부스를 갖추고 있어 직접 분체 도장을 진행하여 피엘 조명은 물론 엘이디 조명의 조립과 전수 품질 검사까지 아이에스오 시스템 및 규격에 적합한 확실한 제품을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제품 품질에 대한 자신감으로 무려 삼 년 에이에스를 지원하고 있는 이들. 십 년 이상 경력의 전문가가 생산에서 출하 품질 보증 과정까지 모두 참여하고 있으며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최고 품질의 제품을 보장한다.
엘이디 조명의 설계부터 디자인까지 회사 내부에서 모두 진행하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 조명연구소에서는 인테리어 트렌드에 맞추어 제품을 디자인하고 시력 보호와 효율성을 최대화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체 제품들은 고효율과 케이스를 기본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시중에 유통되는 제품보다 효율성 및 품질 면에서 우수합니다. 저희 자체 디자인은 제품은 특허, 실용신안, 그리고 디자인 의장 출원 등 오백여 건의 제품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우수한 조명 개발, 생산부터 에스코 사업까지 조명과 에너지 분야에서 남다른 활약을 하고 있는 이들. 현재의 기술과 성과에 안주하지 않고 해외 시장에서 엘이디 조명을 선점할 수 있는 더 혁신적인 엘이디 조명을 연구 개발해 나가고 있다.
저희 회사는 조명 설계부터 디자인, 직접 생산 및 검수까지 일원화된 시스템으로 기술 혁신을 꾀하는 동시에 고객가치 중시 경영을 모토로 정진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고객을 위한 기업으로서 이십 년 노하우의 우수한 품질의 제품과 기술 인력 양성, 그리고 꾸준히 쌓아온 기술력을 바탕으로 전 직원이 하나로 뭉쳐 고객이 추구하는 밝고 힘찬 미래로 나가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공간을 밝혀주는 빛, 이들의 엘이디 조명이 우리의 하루와 일상을 환하게 밝혀주고 있는데요. 국내 엘이디 시장의 미래도 환하게 이끌어주기를 응원해보겠습니다.